복도 안쪽에 어두운 곳, 그곳에는 배 쪽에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고양이가 있었다. 희미하게 숨이 붙어있는 고양이는 발버둥을 치고 있었고 주변에 다리가 부딪히며 부스럭거리는 그런 소리가 났던 모양이다. 우리는 그것을 보자마자 마구 소리를 지르며 별장 밖으로 도망쳐버렸다.
어, 어, 고양이가 왜 저런 곳에? 거의 죽어가는데.
크게 다친 것 같은데 왜 저런 곳에 있는 거지?
어쨌든 다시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다시 가보니 피처럼 스며든 자국만 있을 뿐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는데 줄줄 흐르고 있던 피조차도 보이지 않았다. 우리는 이건 또 무슨 상황인가 하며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았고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봤지만 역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복도 안쪽에는 문이 하나 있었는데 자물쇠가 걸려 있어서 꿈쩍도 하지 않았다. 설마 그 안에 있으리라곤 생각조차 못하고 묘하게 기분이 나빠졌지만 일단 돌아가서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다. 정오가 지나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우두커니 앉아있던 비가 입을 열었다.
면접도 없이 전화 통화만으로 채용했고 대우도 나쁘지 않은 데다가 감독하는 사람 한 명 없이 우리끼리만 작업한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 결국 이것 때문 아니야. 오늘까지만 일하고 돈 받아서 가버릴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삼 박 사 일로 계약한 거잖아. 끝까지 제대로 안 하면 돈을 안 줄지도 몰라. 그리고 뭔가 이상한 게 있어서 그만두겠다고 말하면 그 말을 들어주겠어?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친구들도 이런 내 말을 수긍했고 우리는 최대한 빨리 일을 마무리하기로 했다. 우리는 이곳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작업을 이어갔고 저녁에 벤이 짐을 실으러 오면 이곳의 사정을 물어보기로 했다. 그렇게 부지런히 작업한 끝에 두 번째 별장 대부분의 짐을 밖으로 꺼낼 수가 있었다. 밴을 타고 온 아저씨에게 혹시 이곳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진 않는지 넌지시 물어봤지만 아저씨는 일 때문에 이곳에 오는 것일 뿐 인근의 사정에 대해선 잘 모른다고 했다. 결국 우리는 아무런 정보도 없이 마지막 밤을 맞이했다. 처음 우리를 별장에 데려다준 아저씨에게 명함도 받았었는데 왜 그곳에 전화할 생각은 못했는지 아직도 의문이다. 그날 밤 나와 A가 거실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목욕을 하고 있던 B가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왔다.
야, 큰일 났어. 또 그 소리가 들려.
시간은 대략 밤 열 시 무렵이었고 비가 목욕탕을 나와서 옷을 입고 있는데 탈의실 창문 쪽에서 부스럭거리는 그런 소리가 들렸다는 것이다. 우리는 이번에야말로 그 소리의 정체를 밝혀내겠다는 각오로 현관에 있는 손전등을 들고 밖으로 나갔다. 무섭긴 했지만 실제로 피해를 입은 건 없었기에 호기심이 더욱 컸던 것 같다. 그렇게 밖으로 나오자 어제와 같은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서서히 움직이고 있었다. 바로 손전등을 비추자 그것은 옆쪽 별장으로 미끄러지듯 들어가 버렸고 그곳으로 가봤더니 분명히 잠가두었던 별장문이 열려 있었다. 우리는 서로 눈빛 교환을 한 뒤 안으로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원래 그랬던 것처럼 곰팡이 냄새가 났는데 그것 말고도 마치 비린내 같은 이상한 냄새가 풍겨왔다. 복도의 조명을 켜기 위해 스위치를 찾고 있던 나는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현관 옆 신발장 쪽 벽에는 꽃병에 가려져서 그동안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이 있었는데 불을 켜고 보니 부적이 붙어있는 것이다. 부적은 복도 천장에도 붙어있었고 우리가 역시 뭔가 이상하다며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있던 순간 복도 안쪽에서 소리가 났다. 그곳은 지난번에 고양이가 있었던 곳이었는데 그 안쪽에는 자물쇠로 단단히 잠겨있는 문밖에 없었다. 복도 모퉁이 쪽에서는 무언가를 질질 끄는 것 같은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려왔고 겁에 질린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복도 모퉁이에서 무언가 우리를 바라보았다. 숨을 들이마시며 보니 그것은 어린아이 크기의 일본 인형이었다. 인형의 목만이 무표정한 얼굴로 복도 모퉁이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다.
저, 저...
나는 목소리만 겨우 내며 뒷걸음질 치기 시작했고 A와 B 역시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인형은 머리를 한번 움츠리더니 복도에서 나머지 몸을 드러내는데 놀랍게도 상반신은 기모노 차림의 커다란 인형이었지만 하반신은 형체를 알 수 없는 까만 진흙 같은 것으로 돼 있었다. 그 끈적거리고 검은 물체 뒤편에 무언가 질질 끌고 있는 게 있었는데 검은 진흙 같은 것은 우리가 낮에 봤던 그것이었다.
인형이 우리에게 점점 다가올수록 코를 찌르는 듯한 비린내가 점점 강하게 풍겨왔고 우리는 뒷걸음질을 치며 밖으로 빠져나갔다. 그런데 나는 문득 인형이 기묘한 노래를 흥얼거리며 다가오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다시 들어보니 불경을 읊는 것 같기도 했는데 왠지 모르게 불쾌한 느낌이 들었다. 그렇게 겨우 길가로 나갔을 때 비가 위험하다고 소리치며 숲쪽을 가리켰다. 그곳으로 시선을 돌리자 곳곳에서 덤불이 부스럭하며 흔들거리고 있었다. 마치 수많은 무언가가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것 같았는데 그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었다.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섞여 기묘한 곡조의 노래가 여기저기서 들려왔고 우리는 그 길로 전력을 다해 뛰기 시작했다. 얼마나 갔을까?
야, 야, 좀 기다려.
지쳐버린 A가 우리를 불러세운 후에야 우린 겨우 정신을 차렸다.
어쩌지? 짐도 두고 왔잖아. 일단 도망치긴 했는데 이제 어떡하냐?
그치만 다시 저기로 돌아갈 순 없잖아.
그런 내 말에 녀석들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저, 저놈들이 우리 쫓아왔어.
숲속에서 또다시 기묘한 노랫소리가 들려왔고 비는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소리를 쳤다. 우리는 이를 악물고 어두운 산길을 다시 달려나갔고 인근에 있는 드라이브인 식당 같은 곳에 겨우 도착했다. 늦은 시간이라 식당은 문이 닫혀 있었지만 그래도 조금은 안심이 되었다.
어? 주머니에 휴대폰 있어.
나는 서둘러 처음 만난 아저씨에게 받은 명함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시간이 너무 늦은 탓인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우리는 결국 경찰에 연락해서 사정 설명을 했다. 그 후로 삼십 분 정도를 두려움에 떨며 기다리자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울리며 경찰차가 도착했다. 경찰들에게 뭐라고 말을 해야 할까 싶었지만 우선 그보다 안도의 감정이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졌다.
긴장의 끈이 풀렸는지 온몸에 힘이 쭉 빠졌고 우리는 경찰차를 타고 근처의 호텔로 가게 되었다. 가는 도중에 우리가 겪은 일을 말했지만 경찰들은 당연히 믿어주지 않았고 결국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 본 것으로 처리돼 버렸다. 경찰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한 뒤에 호텔 앞에서 내린 우리는 그제야 지갑을 별장에 놓고 왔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근처 공원으로 가서 아침이 오길 기다린 우리는 날이 밝자마자 아저씨에게 전화해서 마구 화를 냈다. 그러자 첫날 역까지 우리를 마중하러 왔던 아저씨가 차를 가지고 부랴부랴 공원으로 왔다. 아저씨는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손이 발이 되게 빌면서 사무실로 가서 모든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했다. 그가 별장에 관해 들려준 이야기는 우리의 예상대로였다. 문제의 별장 두 채는 우리가 본 일본 인형이 나타나기 시작한 뒤로 주인에게 버려졌다고 한다. 낡고 오래된 건물을 헐어버리기 위해서 짐을 옮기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다. 별장과 관련된 소문이 널리 퍼진 탓에 주변에 사는 사람들 중 그 누구도 작업을 하려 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벌써 일 년 전의 일이었다고 한다. 입장이 곤란해진 집주인은 인근의 절에 부탁하여 제법 큰 돈을 들여서 제를 지내게 되었고 이제 괜찮아졌을 거라 생각하며 일부러 그곳에서 멀리 떨어진 대학교에 광고를 냈는데 우리가 바로 거기에 걸려들었던 셈이었다.
원래는 밤이고 낮이고 이상한 일이 일어나면서 인형이 나타나곤 했는데 제를 지낸 이후로 낮엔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래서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참나. 아무튼 미안하게 됐어요. 급여는 사 일치 모두 지불할 거고 교통비도 대주겠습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이렇게 사과를 하는 아저씨에게 화를 내기도 뭐하고 그쯤 되니 화낼 기운조차 없었다. 우리는 사무실의 다른 직원이 별장에서 갖다 준 짐과 아저씨가 준 급여를 챙겼다. 난 마지막으로 아저씨에게 질문을 건넸다.
아저씨, 대체 그 인형은 뭡니까?
아, 글쎄요. 실은 몇 년 전에 별장에서 그 집주인이 관리인 여성에게 몹쓸 짓을 한 적이 있었어요. 나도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녀는 임신한 아이를 잃고 사라져버렸다고 하더군요. 혹시 그 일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겠군요.